오늘은 새콤달콤 티니핑에서 만나게 될 새 티니핑 친구들로 재미있는 장난감 만들기를 해볼게요. 먼저 A4 용지로 도안을 출력해주세요. 가위를 이용해 검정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정사각형 모양이 됐어요. 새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또너핑, 말랑핑, 하케핑, 푸딩핑, 포실핑, 하추핑, 샤샤핑, 머랭핑. 그림이 있는 면이 바닥에 닿게 뒤집어주세요. 도안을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접은 것을 펼친 후 종이를 반으로 옆으로 접어주세요. 접은 것을 다시 펼쳐주세요. 내 모서리의 점이 가운데 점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네 꼭지점이 가운데 점에 닿도록 접어주세요.
귀여운 티니핑 친구들의 얼굴이 보인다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가운데 선을 따라 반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접은 것을 다시 펴고 가운데 선을 따라 옆으로 접어주세요. 양손으로 종이를 잡고 가운데로 모으듯이 접어주세요. 글자가 적힌 바깥면에 손가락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양쪽 손가락을 모두 꽂아주세요. 새콤달콤 티니핑 뽑기놀이 장난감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놀이 방법 알려드릴게요. 운명의 티니핑을 찾기 위해 먼저 새콤달콤 중에 한 단어를 골라주세요. 이제 시작! 새콤, 달콤! 제 운명의 티니핑은 머랭핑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티니핑이 뽑혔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장 많이 뽑힌 티니핑으로 다음 만들기를 준비해 돌아올게요. 안녕!